안녕하세요. 제주설레임입니다. 제주시 이도동에 있는 전복요리 전문점 오쿠다에 왔어요. 식당의 규모는 아담하지만 맛집답게 줄 서서 기다렸습니다. 전복 돌솥밥과 전복 한 끼를 주문한 후 소스가 상큼하면서 건강한 맛이 났던 샐러드와 기본 반찬 이외에 즉석 요리가 시작되어 따끈하게 나온 꼬치구이, 노릇노릇 잘 구워진 고등어구이는 아주 부드러웠으며 바로 부친 부침개도 고소하니 맛있었어요. 메인 요리 전복 돌솥밥의 전복의 푸짐한 양과 싱싱함 그리고 맛에 놀랐고요. 작은 전복이지만 초밥 느낌의 전복 한 끼 또한 상큼한 샐러드와 새우튀김까지 전체적으로 고소하니 맛있었어요. 마지막은 돌솥밥의 누룽지 숭늉으로 마무리했답니다. 지금까지 제주설렘이었습니다.